보고 싶었다고. 대리 좀 쉬다 왔다고 확보 되겠다. 아, 괜찮습니다 형님. 괜찮아요. 전혀 관계없습니다. 전혀 관계없어요. 시청자 많다고 방송이 잘 되는 게 아닙니다. 문의가 많이 들어와야지. <laughs> 문의가 많이 들어와야지, 문의. 카노형도 썼어요. 카노형 반갑습니다. 마카 마라 아 마라카나 뭐라 카노형도 썼어요. 하토 오케이 오케이 클레오파트라. 어. 클파가 저기 카노형. 저기 뭐야, 이 중계방송을 키니까 다른 분들이 막 들어오시네. 저기 중계방송인데. 낙오자들이 반성했네요. 예. 본방송으로 어디서 카노형이 클리어 저기 넣어놨습니다. 에몽이 넣어놨었어요. 도도슬로님, 어, 도도슬로님도 반갑습니다. 도도슬로님도 없었어요. 출발. 출발하라고. 뭐야, 아 끝난 거야? 이 똥이네 이거. 어? 베스, 빅베스 보난자 릴 액션 이것도 하나 나왔는데. 로켓. 로켓 알겠어요. 공주 누나. 로켓 넣어놨고. 장난쳐! 나도 구리 간다. 어서 넘어오세요 도도님. 도도슬로님. 여기네. 여기가 맞습니다. 추천받고 있으니까 추천 적으시면 됩니다. 추천 적어주세요. 여기가 맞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추천 누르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 뭐 그 빅베스라서 그냥 바닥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잡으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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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사! 애인 만들어 왔나? 무슨 제주도로 가서 애인을 만들어 옵니까? 제끼 놀고 놀았죠 그냥. 바닷가 가가지고 점프하고 놀고 뭐 술 먹고 <laughs> 저렇게 노는 거죠 뭐. 국수형님도 없었어요. 국수형님도 없었어요. 아마존 가능하죠. 애는 만들어 갔냐고요? 아, 애도 못 만들었습니다. 남자끼리 만들었어요. 애. 갈치 애는 먹어봤어요. 갈치조림 역시 맛있더라고요. 클로설 캐시, 클로설 캐시가 뭐야? 클로설 캐시, 캐시 국수형님 넣어놨고요. 클로설 캐시 넣어놨습니다. 칠배령도 아, 써있어. 칠배령이 저거 했네. 어, 폼페이, 폼페이. 못 봤네요 제가. 우리 칠배령 폼페이.
이렇게 끝나다니. 오, 연타! 그렇지. 오, 요렇게 좋아야 대화가 되는 거요. 여기서 쑥! 이게 뭐가 다른 거야? 기존 빅베스랑. 뭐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릴 액션. 이게 뭐지? 기존 빅베스하고 뭐가 다른 거지 이게? 뭐 다른 걸 잘 모르겠는데. 혹시 이거 뭐 뭐가 다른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대디는 잘 모르겠어요. 개망했네 그냥. 종근형 어서오세요. 추천 마감, 추천 마감 안 했습니다. 추천 적어주세요. 마감 아니여라. 아니 그니까 그 비슷한 건 맞는데 이게 뭐가 다른 거지? 그냥 기존 비거베스 뭐 이런 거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쫑수로 더 쏴라! 마담. 토라 추천이요? 토, 토라메 말하는 거죠? 아, 토르. 아씨. 난 또 뭔 소리인가 했네 이거. 구매 한번 때려보자. 토르. 네, 어서오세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중계방송 계신 분들은 본방송 넘어와주세요. 네. 본방송 넘어와주신 분들은 구독 누르시고 중계방 구독 빼! 오케이! 착착! 대디 형님 즐거운 여행 되셨나요? 아마 장난 아니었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아, 간만에 힐링하고 왔어요. 근데 이제 여름이 다 됐더라고요. 어, 날씨도 완전 여름이 다 됐고. 제주도가 몰랐는데 엄청 습하더만. 너무 당연한 건가? <laughs> 너무 당연한 건가? 아, 많이 습하더라고요, 제주도가. 음, 상당히 습하더라고. 야, 이것도 안 주면 어떡해. 뭐요? 다요? 야, 이거 신게임 나왔는데 두 개 다 똥이 나와버리네.
이런 젠장을 버팔로 신버플로 한번 돌려가겠다. 제주도는 동남아 날씨 그런 것 같아요. 엄청 습하더라고요. 땅콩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그거 안 먹고 제주도에서 뭐 먹었냐면은 칼치조림 먹었고, 그리고 은혜 은인의 은, 은인애였나? 은혜였나? 은인애였나? 그거 해장국. 제주도가 또 해장국이 맛있더만. 선지 들어가고 소고기 양지 들어가고 콩나물하고 들어간 거 맛있더라고요 그거. 어, 은인의 해장국인가? 아무튼 맛있더라고요. 가자 착착. 오늘 핵 덥다. 오늘 미쳤습니다. 오늘 대프리카 시작이에요. 모두들 더위 조심하세요. 큰일나 큰일나 이거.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더워가지고 쓰러지면 책임 못 져. 시원한 거 많이 드시고요. 아시겠죠? 오늘 복귀했으니까 어제 맛있는 거 하나 줄란가? 맛있는 거 빨아빼리고. 오늘 대구 삼십사 도. <laughs> 아니 앵그리 형님 대구 삼십사 도 어떻게 하세요? 오늘 복귀하면 보통 기본 더블업인데 콜! 어? 근데 이게 구간이 음... 한 번 더 구매해볼까? 일단 한 번만 더. 일단 구매 한 번만 더 해보자. 근데 뭐 대구만 더운 게 아니잖아요. 전국적으로 다 덥잖아요. 그죠? 아, 날씨 어플을 맨날 보신다고. 음흠. 아니 대디가 캠이 준비가 됐는데 대디 캠 상태가 쓰레기네. 이거 완전 그냥 뭐 쌍팔년도 캠입니다 이거. 어. 얼굴 식별이 잘 안 돼요. 뭔가 뭉게뭉게져서 나와 얼굴이. 좀 깔끔하게 이제 해상도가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네. 일단 준비되는 대로 오늘 오후나 내일이나 보고 바로 키도록 할게요. 일단 기존 거 일단은 키고 대충 해보고 어, 캠이 쓰레기다. 아 그러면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킬 거예요. 요번 주에 키기로 약속했잖아요. 아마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 키도록 할게요. 와우 백 배! 아니 이 자식아. 가자. 첫 번째 게임. 스위트 보난자 천. 니는 뭉개져야 주는가 아이가. 아 좋습니다. 앵그리 형님 본인 얘기를 하셨네요. 아이고. <laughs> 중계방송 계신 분들 본방송 빨리 넘었어요. 그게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천천히 한번 가보자고요. 우리 뭐 바쁜 거 없다 아닙니까? 예. 우리 바쁜 거 없어 대디야. 천천히 차근차근. 붉은 모자 착용해주세요. 아 트레이드 마크니까 껴야죠. 흰 티에 빨간 모자는 무조건 껴야 돼요. 니는 얼굴 누가 알아보면 안 되나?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 못 알아봐요.
뜨나요 뚜디서. 일단 일반 구매 한번 가. 현상금 걸려있어서 안 된대요. 맞아요. 원피스 보셨죠? 만화. 그런 것처럼 현상금이 걸렸기 때문에 빡셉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한 번씩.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제 휴가도 갔다 왔겠다. 아, 이제 빡시게 한번 또 돌려봅시다. 이러고 내일 방, 방, 그 휴방하면 레전드. <laughs> 이래놓고 내일 휴방 때리면 레전드 아닙니까 이거. <laughs> 나 얼굴 잘 안 까먹으면 되는데 그 잡으러 가면 되냐고요. 잡으러 오시면 됩니다. 예. 이 어, 오천만 국민 중에 대희를 찾으러 오시면 돼요. 네. 얼마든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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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모르고 힘이 넘쳐나나 마이크를 줬다 했네. 가자, 먹어보자. 일단 한 방. 자, 센세이셔널 한 방. 야, 요런 거 말고 천곱 이런 거 있다 해가 저번에 내려왔잖아. 그거 한 번만 줘. 근데 이거 일반 구매는 천곱 안 나와도 돼. 한 백곱 나와도 양호해. 슈퍼 구매는 천곱이 나와야 돼. 그죠? 아닌가요? 할 수 있습니다. 문제 없어요. 왕 할아버지요. 왕 할아버지가 뭐야? 아, <laughs> 아 국수 형님 왕 할아버지라고. <laughs> 왕 할아 왕 할아버지는 뭐야 이거? 그런 할아버지도 있나요? 어, 추가. 오케이. 일단은 백 배 먹고 스타트. 일단은 착착 촉촉 올라가보자. 근데 나 추가 나오는 거보다 곱 큰 게 나오고 큰 거 나왔으면 좋겠어. 혹시 돼? 안 돼. 안 돼요.
곱하기가 시계 한번 꽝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답이 없네. 일단 구매 한번 가요. 슈퍼 구매 한번 갈까요? 슈퍼맨! 일단 슈퍼 구매 한번. 중계방송 계신 분들 본방송 좀 해주세요. 중계방송입니다. 노란 색깔 프로필. 야, 이거 먹고 뭐, 어? 살림살이 나아지겠냐, 임마. 확 때리뿌까, 오십구. 오십구 배란다. 오십짜리. 불가능. 질러버려라고요. 죄송합니다. 무서워요.
너무 너무 무서워요.
아, 와 이래 그러노? 야, 이건 아니지, 씨.